샘코리아입니다.
오래된 노후 전원주택 옹벽이 균열과 옹벽이 침하되고 옹벽 배불름 현상으로 옹벽이 붕괴되어 많은 재산상 피해를 냈어요. 이 오래된 노후 전원주택도 오래전 건물 신축할 때 옹벽 공사를 했는데 옹벽 기초공사 미비와 옹벽 배수구 문제와 옹벽 시공기술 미비로 옹벽이 균열로 옹벽이 붕괴되어 많은 피해를 냈어요. 주식회사 샘코리아에서 다시는 옹벽이 붕괴 안되게 꼼꼼히 옹벽 균열 붕괴 복구 보강공사입니다. 100년이 가도 옹벽이 붕괴 없게 공사 중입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전국에 있는 노후주택, 노후전원주택, 공장 옹벽 균열 붕괴 특수보강사업자입니다. MBC 생방송 오늘 아침.